잠수함 발견 17시간 뒤에 이 시신이 발견됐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어머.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8km 정도 떨어진 청학산이라는 곳에서 공비 11명이 발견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도 굉장히 잔인하잖아요.
예.
끔찍하잖아요. 그때 당시 우리 군이 이 장면을 처음 발견하고 일대 혼란에 빠집니다. 이건 뭐지?
와, 진짜.
뭐지? 이게 과연 공비들 전원일까? 그렇죠. 다른 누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두려움, 경계심 이런 것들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한 가지 공통점이 이 시신들에 있었습니다. 모두 다 관자놀이에 총상이 있다라는 공통점을 갖고 11구의 시신이 이때 발견됐고 우리 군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충격에 빠졌었죠.
네. 그래요. 자, 오늘 김남성 전 원사님을 휴민트로 모시지 않았습니까? 이 시체들을 처음 발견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오, 진짜로요?
직접 눈으로 현장에서 다 확인했습니다.
와.
저희들이 이제 그 청학산 밑에서부터 수색 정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 같은 당시 소대장이었고 병사 35명 데리고 수색 정찰 행대 대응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청학산 정상에 가기 한 100m 전에 거기에서 갑자기 총성 소리가 들렸습니다.
응. 어. 어머,
네.
아, 얼마 안 됐구나.
그때 딱 살았던 거야.
이게 우리 권총 소리죠, 권총 소리.
네.
빵 하는 소리, 이게 메아리처럼 들리는 거잖아요.
하나.
처음에는 어디서 나는지 몰랐어요. 그러다가 계속 간격으로 이렇게 한 발씩 딱딱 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상하다. 우리는 앉아서 은폐은폐 하고 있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11발 난 이후에 총소리가 안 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상에 올라가 보자.
11발.
소대원들을 다 불러서 딱 현장에서 딱 봤는데 묘 옆에 10명이 누워 있었고 뒤에 한 명, 앞에 한 명 누워 있더라고요.
첫날 처음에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그 집단 자살이구나 이런 느낌이 드셨.
아니, 왜냐면 집단 자살은 뭐 총을 쏴도 있어야 되잖아.
네.
다 여기를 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 사람이
똑같이. 예, 한 사람이.
다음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자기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렇게 세워놓고, 이게 뒤 묶여 있잖아요.
묶어놓고.
세워놓고, 옆에 놓고 옆에 와서 딱 똑같은 자리에 쐈으니까.
오, 처형식이네?
처형식이죠.
그러니까.
묶여 있는 게 의문이군요.
예.
언제 묶였길래?
그 처음엔 딱 봤을 때 오히려 북한이 스스로 죽인 게 아니라 우리 측 민간인 인질을 혹시 처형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먼저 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전형적인 처형 방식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장공비다라고 딱 확신했었어요.
이게 정말 군인인지 민간인인지 북한군인지 구분이 안
그치, 그치.
모르지. 그때 몰랐지, 진짜.
갔으니까. 몰랐으니까요. 왜냐면은 복장이 왜냐면은 일반 티셔츠에 우리가 잘 입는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 있으니까 누가 군인이라고, 북한군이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그때 시체들 수습하시면서 이렇게 뭐 수색을 좀 하셨나요?
사단 수색대대에서 그다음에 기무에서 왔습니다. 이제.
아, 기무사에서 와가지고 이제
와서 이제 저희들은 사주경계하고 저는 소대장이니까 이제 와서 이제 현장에 같이 이렇게 수색을 했는데 권총하고 일부 수첩이 나왔습니다. 그 나중에 보니까 그 유서 비슷한 게 나왔더라고요.
뭐 유서의 대략적인 내용이 김정일 장군님 죄송합니다. 작전 실패해서 죄송합니다. 조국을 위해서 몸 바쳐 떠나겠습니다. 라는 거였다고 하는데 죽기 전에 장군님한테 진짜 죄송한 마음이 드나요?
아, 그거 당연히 그렇죠.
당연하죠.
그 세뇌 당연히 못 받습니다.
당연하다고.
아, 그렇죠. 저도 아마 북한에 그냥 여기 한국에 안 오고 북한에 있었다면 세뇌돼서 배로 쫄쫄 굶으면서 장군님 제리다, 장군님, 우리 장군님, 우리 장군님 이러고 아마 살았다. 지금도 아마 죽어서 깁니다. 아마 그 고생하면서도.
네.
세뇌 당연히 못 봐 그럽니다.
이번 그 잠수함 사건이 발생하고 이제 몇 달 후에 이제 그 1996년이죠. 그 통일전략연구소란 데서 이 사건을 분석한 연구 보고서를 하나 냈어요. 그러니까 그 연구 보고서를 보면은 쟤네들은 다 집단 자살했다. 왜냐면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는데요.
그렇지.
어떻게 교육을 받냐면 원래는 3인 1조로 이제 남한에 난파가 된대요. 조장이 있고 이제 조원 2명이 있는데 출발할 때부터 교육을 받는데요. 검거되면은 조장이 조원을 사살한 다음에 너 자결하라.
먼저.
마지막으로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마지막 순간에 살고 싶거든. 아무리 교육받아도.
조장은 이제 전투를 나갈 때 조장의 임무는 작전 임무 완성을 위한 것도 있지만 일단 유사시 이제 집단 자살 시키는 사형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자기도 죽어야 되고.